오늘 그 아이오티 부품센터 준공식은 정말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우리 최익준 국장님이 아이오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이게 이제 통신 기능하고 센서 제어 기술을 물류 산업이라든지 자동차 부품 산업에 어떻게 적용시켜서 새로운 연관 산업을 일으킬까 하는 그런 센터로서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우리 하이테크 파크 지구에는 지금 embedded 자동차 연구원도 있고 지금 항공전자 시스템 기술 센터, 또 우리 바이오메디컬 센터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조금 있으면 또 아마 최기문 시장님께서 준공하실 지식산업센터까지 합치면은 하이테크 파크 지구가 정말로 어, 교통의 중심지에서 물류 중심지에서 어, 산업의 중심지, 또 영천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킬 그런 하이테크 파크 지구가 될 것입니다. 작년 말에 저희들 진입도로를 개설했고 그간 많은 그 저희들 노력을 했습니다. 지정불 사실 이 지구에는 지정 폐기물이 나오면은 공장 자체가 설립할 수 없었습니다. 그 문제도 또 우리 영천시와 해서 어, 무난히 다 해결이 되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그 아이오티 부품센터가 또 우리 드론 로젠 택배와 또 우리 첨단지구의 자동차 부품 기업까지 다 아우를 수 있고 그러한 연관 기업들이 우리 하이테크 부품지구에 유치될 수 있도록 큰 역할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모든 참석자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